한진태 선 우재덕 붙는 채우리 백성현 분가 삼십 년 전 사라진 자신의 아들일 가능성에 혼란스러워하며 밤새 고민에 빠집니다. 한편 채우리는 김마리 김희정 분가 보여준 방에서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려 하지만 어린 시절의 기억이 희미해 답답함을 느낍니다. 김마리는 채우리에게 아들일 가능성을 제기하며 유전자 검사를 제안합니다. 채우리는 김마리와 한진태의 제안에 당황스러워하지만 결국 유전자 검사를 받기로 결심합니다. 최선영호 현경부는 채우리에게 그동안 숨겨왔던 진실을 털어놓습니다. 채우리가 보육원에서 자라난 이유와 그의 출생 비밀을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채우리는 자신이 입양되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며 진실을 마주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가 나오는 날, 한진태와 김마리는 초조한 마음으로 병원에서 기다립니다. 검사 결과 채우리가 한진태의 친아들이라는 사실이 밝혀지자 한진태는 기쁨과 충격에 휩싸입니다. 그는 채우리를 진심으로 환영하며 이제까지의 오해를 풀고자 합니다. 채우리 역시 혼란스러워하지만 점차 한진태와의 관계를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한진태와 채우리의 관계가 밝혀지면서 한진태의 가족들과 채우리의 관계도 점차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한진태의 아내인 김마리는 채우리와의 새로운 관계를 받아들이려 노력하지만 여전히 과거의 상처 때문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채우리는 새로운 가족과의 관계를 맺어가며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시작합니다. 최선영은 한진태의 집을 방문해 채우리와의 관계를 확인하며 그동안의 고생을 위로합니다. 채우리는 최선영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자신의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한편 한진태의 회사에서는 채우리가 아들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새로운 갈등이 발생합니다. 회사 내에서 채우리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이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한진태는 채우리를 회사에 정식으로 소개하며 그를 후계자로 세우려는 계획을 발표합니다. 이에 반발하는 임원들과의 갈등이 고조되지만 채우리는 자신의 능력과 진심으로 임원들을 설득하려 합니다. 한편 채우리는 어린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며 자신이 실종되었던 이유와 당시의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채우리는 과거의 사건을 조사하던 중 자신이 실종된 이유가 한진태의 사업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는 한진태에게 진실을 요구하며 대립하지만 한진태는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고 채우리에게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두 사람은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새로운 관계를 맺어가며 서로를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한진태와 채우리는 함께 과거의 사건을 해결하며 가족으로서의 유대를 강화해갑니다. 채우리는 자신의 정체성을 찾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며 삶을 살아갑니다. 한편 한진태의 회사에서는 채우리의 능력을 인정하고 그를 새로운 리더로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드라마는 채우리와 한진태가 서로를 이해하고 화해하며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을 그리며 끝을 맺습니다.